두 번째로 이 연식 뒤져버리는 진짜 어?
네. 아, 네.
이건 관리 잘 된 진짜 상품화 차량인데 요런 거 이제 연식 잘못돼 있고 막 이제 명의 변경 막 십이 회 돌아가 있고 막 이제 어디 뭐 북두칠성파, 뭐 람거리파, 렁신 나간파, 뭐 어, 반달곰파 이런 새끼 형님들이 딱 한 여덟 명, 아홉 명 이제 동생들한테 계속 폭탄 돌리기 물려주는 거야.
아, 그래요? 아, 십이 회. 네. 네. <laughs> 그래.
어, 그 물려줘가지고 받았을 때 이제 하나도 안 고치고 고쳤다고 뻥치고 동생들한테 계속 이제 어?
아, 그렇군요.
어, 이렇게 교복 물려주듯이 보험이력 한 사천오백 정도 간단하게 나온다고. 어?
아, 사천오백이요?
어, 뼈대 쪽 개 작살나 있고 이런 거 잘못 사면은 진짜 인생 하드코어야 진짜.
와, 씨. 네.
어?
제가 보기엔 깔끔해 보이긴 하거든요. 그래도 대포차 같아요. <laughs> 깨끗해도.
아이 뭔 소리야 임마.
<laughs>
정신 나간 소리하고 자빠져. 자세는 뒤지는데 괜히 어디 누유 잡겠다고 사가지고 나 어디 하체 털어야지 뭐 털어야지 하다가 내 강냉이 다 털리고 진짜 어?
네. 네. <laughs> 네.
마누라한테 와사바리 털리는 거야. 어?
<laughs> 네.
갖고 오면은 수리비가 엄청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엄청 물려.
오호, 네.
그리고 이제 갖고 와가지고 제정신인 상태가 그렇게 많지 않아. 막 고치다가 끝나. 우리가 뒤지는 거야.
아, 고치다가.
최대한 안 고치고 팔아잖아. 솔직히 그래야 많이 남겨 처먹을 거 아니야.
<laughs> 네.
이 씨발아. 아, 미안하다. 형 알잖아. 형, 어?
아, 알죠.
형 알잖아 이거 지금.
근데 장사꾼은 남겨 처먹는 게 맞죠.
아, 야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
<laughs>
근데 요런 차들 진짜 완벽하게 checking 안 해온 상태에서 이거 고치다 이거 고치다 하다가 딜러도 손 놔버리는 거야.
아, 네.
너무 계속 들잖아. 어?
그렇죠.
마진이 있는데 막 계속 고쳐. 그러면 이제 막 보러 오시는 분들 아이 그 가격이면 그 가격에 타셔! 이렇게 되다가 진짜 계속 두 달, 세 달, 네 달, 여섯 달, 일곱 달 되는 거야.
어, 진짜 줏대는 차네.
진짜 롯데일 수 있어. 근데 이제 이 차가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이제 뭔가 국산 뭐 에쿠스 이런 것도 빡센데 막 S클래스 칠 시리즈 이렇게 가면 어?
아, 그럼요. 네.
내가 이제 마진 보려다가 이제 밑에 막 하부 다 털리고 막 이러면 걔 영신 되는 거야.
<laughs> 네.
제가 잘 알고 있어요.